오늘이 사월 십오일입니다. 매실나무를 캐가지고 와서요. 어, 지금 보이는 복숭아, 아주 품종이 여기 엄청 좋은 복숭아인데 요거를 접목을 하겠습니다. 꽃이 핀 상태에서도 접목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탕나무를 캐다가 하는 거는 들접이라고 합니다. 들접. 그리고 제자리에서 현장에서 하는 거는 제자리 접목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접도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캐다가 대량으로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어, 시간에 관계없이 뭐 야간 작업도 가능하니까요. 매실나무를 다듬어 놨고요. 어, 뿌리도 어, 좀 잘라줍니다. 접도 칼은요, 알코올 솜으로 여러 번 이렇게 닦아주고요. 접수 조제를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가요, 가운데가 싹이 나오는 거고 그 줄기가 되는 겁니다. 좌우측은 꽃이니까 제거를 해줍니다. 꽃을. 그리고 사십오 도 대각선으로 내려가고요. 뒤는 좀 길게 갑니다. 길게 해서 사십오 도 들어가서 수평으로 한 칼이에요. 눈은 두 개 내지 세 개 남기면 되겠습니다. 세 개를 일단 남기겠습니다. 어, 눈은 세 개를 남겼습니다. 물음표 형성층을 공대 쪽 형성층에 맞춰주면 됩니다. 네, 바탕, 바탕나무 공대 쪽 제조를 하는데요. 접수가 가는 거를 감안을 해서 살짝만 쳐줍니다. 네, 사십오 도로 살짝 쳐주고요. 그리고 예, 수직으로 내려가는데 이때도 가급적이면 접수의 그 사이즈를 고려해 가지고 약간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해서 내려가 줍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야지 안 다치는 거예요. 힘 조절이 됩니다. 엄지 힘, 엄지가 받치고 있으면서 왼손하고 왼손으로 어, 내려가는 거니까요. 아, 그리고 매실나무는 아주 생각보다도 단단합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단단한, 단단하기 때문에, 단단하기 때문에 다치기가 쉽습니다. 힘 조절을 해서 내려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깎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내려갔고요. 부름결을 맞춰봅니다. 네, 부름결을 맞췄습니다. 왼쪽 맞았고요. 아, 오른쪽은 약간 떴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왼쪽에다 맞췄으니까 오른쪽에서부터 테이프를 잡아당기면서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왼쪽에, 왼쪽에 부름결을 맞췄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른쪽에서부터 당기면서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왼쪽에 부름켜 맞은 게 밀리지를 않는 거예요. 여기 왼쪽에다 맞춰놓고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예, 부름켜가 어긋납니다. 그래서 이 원칙 알아두시고요. 느려가면서요. 느려가면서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테이핑을 해줍니다. 네, 됐습니다. 하나 끝났고요. 어, 이런 식으로 두 개 더 해 놓겠습니다. 접수 끝은 이런 식으로 도포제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눈이 있습니다. 아, 눈을 제하고는 이렇게 도포제로 좀 칠해 놓습니다. 그러면 수분 증산이 훨씬 덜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칠해 놨습니다. 물론 묽게 해가지고 전부 도포를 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순을 남기고 이렇게 도포제로 대충 처리를 이렇게 도포를 해줘도 수분 증산이 훨씬 덜하니까 활착하는 데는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만 더 해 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주 두 개를 버팀목을 해 놓고요. 비닐로, 비닐봉투로 덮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두면은 습도 조절이 되면서 수분 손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접목 활착이 됩니다.
접목 활착이 되는 일주일 내지 열흘은 반그늘에 둡니다. 그 후에 활착이 되는 것 같으면은 비닐을 벗겨놓고 볕에 나갑니다. 어, 결과까지 같이 해서 올려드릴 수가 있겠군요.
오늘이 오월 사일이고요. 어, 접목 이십 일차가 됩니다. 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꽃이, 예, 바로 피기 직전에 접수를 현장에서 채취를 해서 한 건데요. 어, 비닐을 씌워 놨었습니다. 음, 그래서 습도 유지가 되면서요. 습도 유지가 되면서 수분 증산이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보시듯이, 어, 이렇게 활착이 잘 됐어요. 요거는 이제 완전히 사른 겁니다. 어, 세 주가 다 활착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지주로 해서, 어, 그냥 꼽아 놓은 건데요. 어, 이게 뿌리가 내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매실 공대니까요. 음, 매실 공대니까, 어, 뿌리가 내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대로 둬보고요. 요거는 들접이라고 해가지고, 어, 그냥 이렇게 박스에다 두었습니다. 장마 때 봄밭으로 옮겨 심을 거고요. 네, 장마 때 옮겨주는 것도 잘 삽니다. 음, 가지가 무성하면, 어, 좀 끊어내고서 심어주면 백발백중 공중습도가 높기 때문에 잘 삽니다. 그래서 꼭 봄에만 나무를 옮기는 게 아니고 장마철에도 많이 옮기죠. 하단에, 하단에 맹아는 전부 제거를 바로바로 해줍니다. 네, 아주 활착이 잘 됐습니다.